잇몸이 완전히 깨끗하게 다 아물어 있고 뼈도 좋은 경우에, 뼈 이식을 안 해도 되는 경우에는 이제 디지털로 하게 되면 아예 잇몸을 째지도 않고 네, 그 가이드라는 걸 이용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거의 통증이 없습니다. 거의. 물론 뭐 백 퍼센트 없다는 거는 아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잇몸을 째는 것으로부터 통증이 시작되는데, 그러면 통증의 가장 그거는 잇몸을 얼마나 많이 째느냐, 조금 째느냐, 많이 째느냐, 아예 안 째느냐, 이게 통증에 가장 큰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를 빼고 잇몸이 다 아물, 아물어 있고, 그러니까 이를 빼고 최소한 삼 개월 이상 지난 경우죠. 그리고 뼈도 괜찮은 경우에, 그럼 뼈 이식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잇몸을 째지 않습니다. 디지털로 하면. 그러니까 디지털로 가이드를 만들어서 잇몸을 째지 않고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거의 통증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.